아, 신현동에 위치한 우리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이렇게 지금 진입로 단지 내 도로도 이렇게 십 미터 폭으로 넓게 나왔고요. 여기 이렇게 지어진 집들은 지금 현재 분양이 됐고, 이렇게 부지가 또 이렇게 있습니다. 지어질 부지가 있고, 지금 이렇게 또 쭉 짓는데 다 지어지, 짓고 있는 집 중에서 여기가 또 새로 분양, 분양 사무실로 오픈해서 저희가 촬영 왔습니다. 신장님과 함께 안내드리겠습니다. 신장님 큐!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신성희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홈물리 박산 큐 이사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요, 어, 광주시 신현동에 와 있습니다.
네. 네. 그쵸.
네, 근데 여기는 어, 전에도 요거보다 좀 큰 세대가 있었는데 인기리에 굉장히 팔렸죠.
네. 네. 그쵸. 근데 이 집도 작지 않아요.
네, 인기 현장이죠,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인기 현장이라 금방금방 나가죠, 집들이.
네.
오늘은 여기는요, 어, 대지 면적이 구십팔 평에다가요, 어, 건축 연면적은 팔십육 평이에요.
네. 구십팔 평. 어우, 연면적 넓은데요.
큽니다. 예, 연면적도 넓어요.
네. 네.
근데 더 좋은 거는 기반 시설이 다 된다는 사실이에요.
네. 도시가스도 되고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입니다.
맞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이 도로 앞도로가요, 양쪽에 이 미터, 가운데 육 미터.
네. 네, 육 미터, 이 미터.
어, 그렇죠.
그러니까 총 십 미터짜리 폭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는요, 어, 지하 벙커 주차장이 있고요.
네. 네.
지상 삼 층짜리 아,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진 단독주택입니다.
네. 삼 층짜리입니다.
네.
네.
외관은 보시면 어, 이렇게 이쁜 롱브릭 타일로 마감을 하셨어요.
네. 네. 어, 약간 갈색에 적색 비슷한 그런 느낌이죠?
어, 음, 맞아요. 네, 어디서 보지 못한, 음, <laughs> 맞아요.
네. 가을 날씨하고 어울리는 그런 색깔입니다. 네.
맞아요.
집은 저렇게 약간 회색이거든요. 그레이 색깔인데 여기는 약간 갈색의 느낌 톤입니다.
네, 네. 그렇죠. 좀 집마다 약간씩 틀리죠, 색깔은.
브라운 톤. 네.
그죠?
구조도 틀려요, 조금씩.
어, 구조도 좀 틀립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어, 벙커 주차장이 있는데요.
네. 네.
차량 두 대 정도, 네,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충분히 들어와요. 폭 재봐주세요. 네.
그죠?
차량 폭이 이 미터 십, 이 미터 오 정도 되니까 문 열어도 충분합니다.
그렇죠. 육 미터 이고요.
아, 육 미터면 충분합니다.
그렇죠. 육 미터 이에다가요.
네. 길이도 충분하죠.
네, 육 미터 일.
육 미터 넘으니까.
네.
뭐 오버헤드 셔터 달릴 거고요.
굉장히 넓어요.
네.
넓고 수전도 달려 있고요.
네.
콘센트도 달려 있습니다.
네.
그죠? 아직 여기 음, 환풍기도 있어요.
여기 위에 환풍기도 있네요.
어, 환풍기도 있습니다.
와, 주차장에 환풍기까지.
예, 맞아요.
네.
그렇게 되어 있고요.
네.
천장도 이렇게 나중에 여기 뭔가를 해주실 거라고, 음, 그죠?
그렇죠. 뭔가가 대-, 설치되려고 지금 여기 이렇게 돼 있네요.
어, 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다 마감이 안 됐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 좋은 게 있어요.
보면, 음, 지층인데요.
네.
우와, 이만한 창고가 있어요.
주차장 옆으로 이렇게 창고예요?
어, 또 있습니다.
멀티룸으로 해도 되잖아요?
멀티룸은.
와, 엄청 큰 창고인데요.
<laughs> 그렇죠. 엄청 넓은 창고가 있어요.
재봐주세요. 네.
보시면 어, 이렇게
네. 네.
자, 삼 점 오 미터에다가요.
삼, 삼 미터 오십, 길이는 오 미터 될 것 같습니다.
네. 오, 오 미터 삼.
오 미터 삼.
네.
네.
굉장히 넓어요.
상당히 넓은 창고가 있어요.
네, 저도, 저도 여기 맨 처음에 멀티룸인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처음 봤을 때는.
멀티룸으로 해도 돼요. 두 개 다, 두 개 다 써도 됩니다.
네, 해도 되죠. 네. 근데 멀티룸은 이렇게 들어오시면, 보조 입구로 들어오시면, 네.
네. 네. 그렇죠. 여기가 현관 이제 지하에서 들어가는 보조 입구예요.
네, 맞아요.
네.
근데 여기
들어와서, 우와.
엄청 넓은,
어, 엄청 기네요.
그쵸. 길이가 칠 점 팔 미터예요.
칠 점 팔 미터, 거의 팔 미터 가까운.
네. 이 점 오 미터.
폭은 이 점 오 미터.
야, 여기는, 네.
야, 이거 두 개로 나눠서 써도 되겠네요.
저는 여기 이렇게 바를 하나 만들고 여기 당구대를 하나 <laughs> 설치하셔도 될 듯해요.
네. 네. 아니면 작업실로 써도 되고.
그렇죠. 어, 여기 굉장히, 네, 맞습니다.
아니면 스크린 영화관 해도 되고. 골프 연습장은 힘들겠네요.
그렇죠.
높이가, 높이가.
미니 골-, 골프 연습장도 괜찮을 것 같아요.
퍼팅 연습장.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바닥도 포세린 타일로 굉장히 잘하셨어요.
맞습니다.
네, 깔끔하네.
네.
자, 여기는 이제 지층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네.
어, 이렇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네.
이게 되어 있고요. 자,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
네.
자, 여기는 보시면 이렇게 철제 난간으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무늬목 계단이에요.
네. 네.
네, 계단이고 여기는 이렇게 올라오시다 보면 무늬를 하나 달아주셨어요.
네. 와, 계단실에 오, 요거 열손실 차단하기 위해서 문을 또 달아주셨습니다.
어. 네. 맞아요. 어, 깔끔해요, 문도.
그쵸?
음.
이런 것들 센스 있습니다.
그쵸. 여기 이렇게 보시면 센서 등으로 쭉 해주셨어요.
네, 맞아요.
네. 자, 여기를 보시면 아, 굉장히 환하죠.
네. 아, 완전 하나죠.
여기는 남향, 동향, 서향 다 있어요.
네. 네. 남동향. 다 있죠? 네.
네, 다.
남동서.
네, 북만 없습니다.
네.
그죠? 네.
이렇게 창이 양쪽으로 트여 있어서 지금 해가 쭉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맞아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양쪽 면에 시스템 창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도 굉장히 좋아요.
네네.
야, 이거 보시면 계속 빛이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쵸. 햇살이 쭉 들어오죠, 지금?
야, 바, 바닥은요, 원목마루고요.
네, 원목마루.
어, 시스템 에어컨, 직부등 간접 조명, 예, 실링팬까지.
어, 완벽합니다.
네, 완벽해요. 근데 집이 너무나 이쁘죠.
와, 거실 넓어요.
어, 거실도 넓고, 야, 거실이 얼만큼 되냐면요.
네, 폭 재봐주세요. 네.
와, 사 점 오 미터요.
사 점 오 미터 저쪽에서 재주세요.
사 점 오 미터는 사 점 오 미터에다가요.
네. 이쪽으로, 이쪽 벽으로 재주세요.
네, 사 점 오 미터에다가 오 점 오 미터.
어, 거의 정사각형 방, 어, 거실이네요.
네.
네.
근데 앞에도 정원을 볼 수가 있고요.
네, 이렇게 잔디, 어, 합성데크 위로 저렇게 조경이 또 돼 있습니다.
그렇죠. 음. 네, 조경도 굉장히 이쁘, 이쁘죠?
잔디 많이 없이 딱 깔끔하게.
네. 어떻게 저렇게 조목조목 심어주셨는지 모르겠어요.
네.
다른 나무로.
어, 그쵸. 네, 이따가 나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여기는 거실 주방 일체형이에요.
네.
네, 앞에도 이제 도로를 볼 수 있는 어, 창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여기 단지가 이제 보이겠죠? 네. 네네. 전망도 보이고.
네, 여기 보시면 이렇게 주방이에요.
네. 주방입니다. 네.
이것도 어, 레지녹스 네덜란드 거 사각 싱크볼, 싱크볼 달렸고요.
네. 네. 보조 싱크예요. 이게.
네, 보조 싱크 달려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것도 주시나요?
아니요.
아, 이건 안 주시는 건가요?
<laughs> 디피죠, 디피.
아, 디피인가요?
네네네.
여기 이렇게 보시면 한 육 인용까지 가능해요.
그러네요. 네.
어, 이 등이요?
네. 어, 등 특이하네요.
<laughs> 들국화 등이에요?
오, 그러게요.
와, 기가 막힙니다.
꽃 모양 등인데 앞뒤로 위아래로 돼 있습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여기 보시면 인덕션 삼 구 되어 있고요.
네.
후드는 매립형 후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서랍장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포크 젓갈 놓을 수 있는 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디바이더.
이렇게 보시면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도 레지녹스, 네, 메인 싱크볼.
메인 싱크 볼.
어, 굉장히 깔끔하죠?
네. 그쵸.
오, 이것도 인조대리석 양쪽으로 다 쓰셨어요.
하이막스예요.
어, 그죠?
이게 엘지에서 나온 하이막스, 어, 싱크, 어, 상판입니다.
음.
네.
근데 이렇게 벽을 다 해주셨어요.
네, 벽면까지 다 깔끔하게.
어, 일체 깔끔하게 아주.
네. 네네.
어, 여기도 이렇게 무늬목으로 상부장 이렇게 해주셨고요.
네. 무늬막으로 이렇게 주방각으로 짜주셔서 느낌이 편안하고 따뜻한 느낌이 납니다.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상부장도 굉장히 많아요.
네.
어, 수납?
저쪽에 키 큰 장도 있잖아요.
음, 그렇네요. 여기 보시면 라인 등.
네. 네.
하, 이쁘죠?
네.
어, 이뻐요. 동선 따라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이게 약간 기역자, 그죠?
네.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키 큰 장의 시스템 망장.
음, 망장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잘 들어가 있어요.
네.
이쪽 반대쪽도 시스템 망장.
그렇죠. 그렇죠.
양쪽 다 시스템 망장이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네.
헉, 여기는 뭔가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
<laughs> 디피가 돼 있네요.
<laughs> 맞아요.
네. 네.
여기도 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 보시면 아, 또 기가 막히게 폴딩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죠?
네.
여기를 주방을 확장해서 바깥에서 파고라 놓고 아니면 스카이 어닝 놓고 어, 여기 밖에 나가서 뭐 바베큐 파티나 그런 거 하시면 좋을 듯 해요.
네. 네. 썬룸하고. 네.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라고 만들어 놓은 겁니다.
네. 네, 여기 합성 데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잔디마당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크지 않게 아기자기하게 아주.
네. 아, 근데 보십시오.
네, 요렇게 디딤석 깔아서.
<gasps> 이렇게 하, 눈양, 은사초, 미니 황금사철.
네. <laughs> 분재식으로 이렇게 미니 분재처럼 이렇게 꾸며 놓으신 게 요새 좀 많이 이렇게 많이 하시고 계시죠?
와, 그 되게 잘 해놓으셨어요, 조경을. 그죠? 네.
그 디딤석을 깔아서 이렇게 작은 정원처럼 느낌을 살려주셨습니다.
음. 맞아요. 네. 네.
대나무도 심었고, 네.
그렇죠. 야, 이, 다 있습니다.
오죽, 오죽. 네.
다 있어요.
<laughs> 저기 장미도 있네요, 저기.
거의. 예, 장미도 있고 다 있습니다, 여기.
<laughs> 아기자기합니다.
야. 네, 그렇죠.
건축주분이 여자 사장님이라서 아기자기한 것 같아요.
아, 그러신가요? 아, 예.
네.
에이, 그렇네요.
네.
여기 어, 가전제품은 뭐 광파 오븐기라든지 냉장고, 냉동실, 김치 냉장고는요, 이거 다 옵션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기본 옵션이에요.
기본 옵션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네.
다용도실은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고요. 그죠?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여기도 싱크대가 있네요. 어, 보조 싱크대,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조 싱크. 네.
하부장도 있고요.
네.
여기엔 씨씨티비 사 채널 준비되어 있어요.
네. 다용도실에 있어요.
어, 그렇죠?
배전판이랑.
여기는 보일러실 같아요.
네, 보일러실.
보일러실 가려주는 센스.
네. 네. 세탁실은 여기 없어요.
여기도 음 맞아요.
세탁실은 따로 있어요. 네.
여긴 환기창 되어 있고요. 어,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네.
그죠?
네.
여기도 보시면은 어, 이 점 육 미터 어, 정도 돼요.
네. 충분한 크기로 나왔죠?
네, 그렇죠. 네, 르그랑 스위치네요.
네.
음, 르그랑, 르그랑.
스위치는 다 르그랑 스위치로 설치가 됐습니다.
어, 여기도 도배인 줄 알았는데 도장 마감을 하셨어요.
턴 에드워드 도장 마감이에요.
그죠? 아, 저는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포인트.
네.
어, 포인트. 하, 이게 타일, 그렇죠.
월 패드 쪽 모양을 냈죠. 네.
어, 이것도 월 패드.
네.
참 되게 이쁘게 잘 하셨네요. 그죠?
그쵸? 네.
줄도 잘 맞추셨어요.
배정도 잘, 잘했고, 스위치.
음, 어, 네. 여기는요, 일 층에 방이 있다는 게 하, 기가 막힙니다. 그죠?
근데 이제 우리가, 어, 아까 지하에서 들어왔잖아요.
음. 네.
원래는 이쪽으로 들어와야 되죠?
그렇죠. 대문 한번 보셔야 되겠죠?
네, 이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가 원래 현관입니다.
음. 그렇죠.
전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나중에 여기는 약간 잔디로 이렇게 하거나, 어, 그렇지 않으면 여기 이제 합성 데크나, 그렇죠.
네. 네. 디딤석 깔아서. 네. 네, 간단한 조경 같은 걸 이쁘게 해주실 거예요. 꽃 심어서.
나중에 여기 대문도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렇죠. 대, 대문 당연히 들어오고.
어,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네.
그죠?
그리고 포치도 돼 있습니다.
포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어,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징크 마감을 다 하셨어요.
네.
천장도. 여기도 보시면 신발장이 굉장히 많아요.
네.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칸.
네.
여기도 이렇게 층층층층 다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아까 지층에서 올라왔던 신, 신발장이 있었는데 여기 메인 신발장이에요.
그렇죠. 어. 그래서 지층에도 신발장을 놓으셔도 될 듯 해요. 그죠?
네.
어, 여기는 양개형 스윙 도어예요.
네. 네네.
와우.
앞뒤로.
여기도 강화유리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일 층에 자, 욕실이 있어요.
네. 네.
여기도 양변기, 세면대, 어, 거울 수납장 이렇게 선반 이쁘게.
깔끔한 욕실이 있습니다.
어, 여긴 또 파티션이 아니에요.
네.
그죠? 아, 부스를 하셨어요.
샤워 부스, 넓은 샤워 부스. 네.
해바라기 수의 환기창 다 되어 있고요.
네.
어, 바닥도 벽면도 포세린 타일로.
상당히 넓죠?
음, 굉장히 넓어요.
네, 맞습니다.
야, 진짜 근데 색깔 너무 잘 고른 거.
어, 좋아요.
어, 야, 기가 막힙니다.
네.
자, 일 층에 방이 있다는 사실.
그쵸.
그죠? <gasps> 방도 커요.
네. 방이 넓어요.
음, 삼 점 오 미터에다가요.
삼 점 오 미터.
삼 점 오 미터. 자, 삼 점 사 미터에다가요.
아, 충분히 넓습니다.
어, 층고는 이 점 육 미터.
어, 층고 높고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그렇죠. 여기도, 여기도 시스템 창호 되어 있고요.
네.
야, 여기 굉장히, 굉장히 넓어요.
그러니까 침대를 이쪽으로 놓고 저쪽 붙박이장 하시면 되겠네요.
음, 네. 그렇죠.
저쪽, 저쪽 라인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충분히 부모님 쓰, 쓰시기에도 충분한 크기의 방이죠.
네. 그렇죠. 어, 여기도 보시면 투, 쓰리.
네. 여기가, 아, 저희가 예전에 좀 이렇게 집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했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여기가 원은 없어졌어.
<laughs>
투, 투, 쓰리야.
어, 그러네요. 투, 투, 쓰리.
원은, 원은 사라졌네.
어, 그러네요. 없네.
투, 투, 쓰리로 됐네요.
<laughs> 맞아요.
<laughs> 네, 네.
<laughs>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자석으로 이렇게 고정시킬 수 있게, 네, 요것도 이렇게 이런 센스 있어요.
이것도 센스. 네. 네, 맞습니다.
어, 진짜 그렇네요. 원, 원이 없어졌네요. 그죠?
원이 없어졌네.
여기도 스위치 되어 있습니다.
네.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했는데.
맞아요.
<laughs> 네.
그랬었죠, 저희가. 자, 그럼 일 층 다 보셨어요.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네. 네.
자, 여기도 센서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쵸.
철제 난간에 어, 무늬목으로 되어 있는 계단이에요.
네. 네.
여기도 굉장히 큰 픽스창. 음.
통창으로, 와, 픽스창 크게 해놨네요.
어, 그렇네요.
그러면서 중간중간에는 이렇게, 어, 안 보이게, 어, 약간 이렇게, 어, 미스터리로 막아놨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렇죠. 어, 어. 나중에 여기 뭐 전동 커튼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블라인드 하셔도 되고.
어, 블라인드 하셔도 될 것 같고.
네.
여기도 도장 마감 되어 있어요.
네, 깔끔하죠. 도장 마감.
어.
네.
야, 근데 여기는 뭔가 이렇게 굉장히 깔끔해요. 그죠?
그쵸.
어.
도장 마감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 올라오시면요, 또 방이 있어요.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일 층과 똑같을 것 같은데?
아, 일 층과 거의 같은 크기의 방이죠.
그렇죠. 삼 점 오에다가요.
네, 삼 점 사.
어. 그렇죠. 삼 점 사예요.
똑같아요.
네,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배치하셔도 되는데 지금 붙박이장이 없잖아요.
네, 맞아요. 네네네.
이쪽으로 그러니까 자녀분이 이쪽으로 방으로 붙박이 쪼개가셔도 되는데 저쪽 머리맡으로 크게 하면 열한 자까지 들어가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그렇게 붙박이장 하셔도 됩니다.
그렇죠. 머리는 동쪽에 둬라.
네.
이쪽이 동쪽입니다.
네.
그래서 붙박이장 하시고 침대를 이렇게 놓으셔도 돼요.
네. 이렇게 저 구석으로 이렇게. 네.
네, 그렇죠. 여기 스위치도 다 달려있기 때문에.
여기 투, 투, 쓰리죠?
음, 맞아요.
어, 원, 투, 쓰리예요.
음. 어, 여기 원이 있네?
원, 투, 쓰리.
<laughs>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여기부터 원, 투, 쓰리네.
아, 그렇네요. <laughs> 그렇네요.
<laughs>
어, 여기 벽지도 이렇게 색깔을 다른 거 쓰셨어요.
네. 네네.
어, 하셨네요.
이것도 깔끔하죠?
어, 네, 맞습니다.
그렇지? 네. 네.
자, 보시면 여기도 이 층 욕실도 똑같아요.
네.
어, 욕실. 양변기에 세면대, 어, 색깔만 좀 틀리네요.
그쵸.
그죠?
여기는 블랙.
어, 블랙이고 밑에는 거울 수납장 있었어요.
네. 네.
여기도 파티션이 아닌 부스로 해주셨고요.
네.
샤워기기, 환기창. 어, 여기도 타일 똑같아요.
네.
어, 똑같습니다.
똑같은 크기의 화장실입니다.
자, 여기에는 다용도실이 따로 있어요.
네. 요거죠, 요거.
그렇죠.
네.
세탁기.
여기 세탁기가 기본 옵션.
음, 음, 기본 옵션이에요.
네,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gasps> 세탁기를 놓고도 이만큼 있다는 거.
또 있어. 한 대 더 놔, 두 대.
공간. 그렇죠. 맞아요.
그러면 두 대, 네 대 돌리는 거죠.
여기다 냉장고 하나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세탁기 두 대, 건조. 그래도 되죠.
그죠?
네. 냉장고 두셔도 되겠다.
냉장고 하나 놓으셔도 되고. 어, 애벌빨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네.
환기창, 픽스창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는요, 또 이렇게 보면, 음,
빨래 넣을 수 있어요.
바로 빨래해서 배, 여기 베란다 있어서 이렇게 빨래 널면 너무 좋죠.
베란다가 있어요. 어. 네, 여기 수전 콘센트.
그래서 비 와도 위에를 강화유리로 막으시면 비 와도 여기를 안 들이치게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렇죠. 어. 아, 근데 오늘 이렇게 하늘 보니까 너무 아름답네요.
아, 오늘 하늘이 너무 이쁘죠?
그죠? 야, 녹색과 파란색의 조화.
가을 하늘이. 이야, 여기 이렇게 숲전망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지금 이제 앞으로 집을 짓 거지만 그쪽으로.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자, 좀 들어가 보실게요.
네.
자, 자, 여기도 이렇게 포켓용 미닫이문이 있어요.
네. 그쵸. 포켓 슬라이딩도.
어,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자, 여기 또 보실게요.
네.
드디어 마스터룸이에요.
마스터룸.
아, 아, 보십시오.
짜잔! 우리 형님이 어, 마스터룸을 숨겨놓고 안 찍는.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나중에 보여드리려고 제가 아껴놓고 아껴놨어요.
<laughs> 네.
네. 자, 여기는요, 굉장히 넓어요.
자, 마스터룸 상당히 넓어요. 네.
자, 사 점 사 미터에다가요,
네.
사 점 삼 미터.
와, 거의 정사각형에 사 미터 오십 정도 되는 큰 방입니다.
그렇죠. 요것, 요것도 해드리는 거예요.
네, 기본 침대 머리맡도 다 해드립니다.
어, 그죠? 어, 간접 조명에 여기 때 포세린 타일로 싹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네, 이쁘게 해놨어요.
음, 여기.
어, 어떤 침대를 놔도 이쁘겠네요.
그렇죠.
네.
침대를 놓고도 양쪽에 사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이 있어요.
네. 햇살도 너무 잘 들어옵니다, 지금.
그죠? 어, 햇살이 너무 잘 들어와요.
아, 눈부시게 들어와요.
그죠?
네.
야, 진짜 근데, 야, 여긴 view는 끝내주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또 테라스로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음, 맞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나갈 수가 있어요.
그죠?
이렇게 이어져 있습니다.
네, 나가실 수 있어요.
네.
네. 뭐, 나중에 아침에 일어나면 뭐 커피 한 잔 들고, 어, 하셔도 좋을 듯 해요.
네. 테이블 놓고 의자 놓고. 네.
자, 여기도 이렇게 아치로. 야, 오랜만에 아치 보네요.
네.
그죠?
약간 직사각형 꺾인 아치.
네, 그렇죠.
<laughs> 네.
야, 여기 드레스룸이요.
네.
굉장히 큽니다.
그쵸. 네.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디귿자로 시스템 장을 해주셨어요.
네. 네. 아, 시스템장.
와, 여기 라인 등도요.
네.
직부등에 라인 등에 막 정신이 없네요.
여기 디귿자로 충분히 수납이 되는데 요거 말고 또 있다는 게 장점이죠, 이 집에.
와. 네. 그렇죠. 그리고 보십시오.
네. 야, 넓은 화장대.
파우더룸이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요. 이건 돼야죠.
아, 멋있죠?
또 요것도 하이마스 상판 깔끔하게 쓰셨어요.
음, 그렇죠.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음. 네.
위에 픽스창 되어 있고요.
네.
간접 조명 직부등 되어 있고, 어, 여기 또 스타일러도 있습니다.
네, 간접 조명도 이쁘게. 타일러 기본 돼 있습니다.
어, 기본 되어 있고, 여기도 이렇게 키 큰 장으로 어, 붙박이장을 해주셨어요.
네. 붙박이장. 네. 붙박이장이 있어서 또 여기도 이제 이불장이랑 이런 것들 보관할 수 있는 옷들 놓으셨어요.
아, 그렇죠. 어. 어, 이 색깔을 근데 기가 막히게 맞추셨어요.
그쵸?
이 색깔이 너무나 이쁘네.
은은하게. 네.
어, 막 진짜 색깔 잘 쓰셨어요.
네.
자, 들어가시면 여기도 문은 미닫이 포켓용으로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여기도 양변기.
네.
근데 여기도 선반을 이렇게 해주셨어요.
어, 세면대를 양쪽으로.
와, 세면대 양쪽에서 할 수 있게.
오. 그리고 이렇게 우리 어, 지금 수도꼭지가 보면은 이렇게, 어, 이렇게 벽배관인데 깔끔하게 조이스틱, 조이스틱, 조이스틱.
음. 벽배관. 음, 그렇죠. 야, 이거 오락하는 느낌? 그죠?
<laughs>
야, 어, 여기도 콘센트를 해주셨네.
네, 콘센트 드라이 하라고.
어, 전동 칫솔도.
네, 드라이 할 수 있고 요렇게, 요렇게 안쪽에 또 파주셨습니다.
저기에 선반, 이렇게 선반도 해주셨어요. 어.
와, 너무 좋습니다, 이거 정말.
자, 여기 환기창 되어 있고요.
네.
나중에 여기도 뭐가 달 것 같아요.
환풍기, 환풍기.
어.
네.
여기는 스마트 환풍기가 여기 있어요.
어, 복합 환풍기가 있네요.
어, 어, 조정요정.
네. 네.
스마트 환풍기에, 와, 여기 벽배관을 하셨는데요.
네. 벽배관 샤워기.
어, 이거 나무가 아니야.
어, 이것도 나무 느낌의 타일.
와. 그렇죠. 야, 벽배관을 해바라기 수전에, 어, 음, 저기 이사님 보이시죠?
야, 느낌 좋습니다. 면도경까지.
네, 네, 이사님 보여요.
네, 네, 보여요. 네.
네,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파주셨나요? 어, 여기도 파주셨어요.
어, 어, 여기 샴푸, 어, 샴푸, 샴푸.
오, 지그재그로 파주셨구나. 어, 좋습니다.
어, 어, 여기도 이렇게. 야, 마이크.
네.
음, 좋아요.
근데 이제 여기가 또 우리 또 팀장님께서 좋아하시는 어, 전화기 샤워기인데요?
조정. 야, 그렇죠. 네, 어, 그렇네요.
이거야말로 기술적인 전화기.
Hello, hello.
모시모시. <laughs> 조정욕조 나왔는데 뭐 보여주셔야죠.
<laughs> 야, 어, 조정욕조는 아, 오늘 좀 제가 피곤해서 다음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안 돼요. 조정욕조.
아, 저, 저, 욕조 주세요.
저, 저, 영, 저, 주세요.
<laughs> 조정욕조입니다.
<laughs> 네.
그죠? 어, 여기도 이렇게 보면 환풍기 되어 있고요.
네.
어, 픽스창, 스마트 환풍기.
어, 진짜 여기 화장실 엄청 잘 돼 있네요.
추우시면 트시면 따뜻한 공기가 내려와요.
그렇죠. 네.
어, 그래서 따뜻한 데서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어, 화장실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음, 화장실 너무 잘 되어 있어요.
와, 여기 마스터 화장실은 딴 데 비교 못할 정도로 너무 잘 돼 있게 넓게 잘 돼 있습니다.
맞아요. 어, 스프레이 건까지 있어요.
네.
아, 여기도 환기창.
와, 너무 잘 돼 있어요.
타일도 기가 막히게 쓰셨어요.
네.
와우, 진짜 좋다.
어, 여기는 이 가격대에 어, 가성비 좋습니다.
와우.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와, 기가 막혀요.
드레싱도 넓고
음.
너무 좋습니다.
방이 하나, 둘, 세 개예요.
세 개 총. 네.
어, 마스터룸까지.
네.
근데 이게 다냐? 아닙니다.
그러면 서운하죠.
잠시 기다리십시오.
네.
네. 여기는 이 층은 다 보셨어요.
네.
자, 대망의 삼 층으로 고고고.
네. 가시죠.
네.
우리는 삼 층을 좋아합니다.
그렇죠. 네, 삼 층을 좋아합니다.
신나게 올라갑니다.
그렇죠.
삼 층으로 고고고.
야, 기가 막힙니다. 여기도 픽스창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와, 철제 난간에.
여기는 이제 삼 층이다 보니까 층고가 낮을 줄 아는데 절대 안 낮습니다.
이야, 절대 낮지 않습니다.
네. 머리가 안 닿아요.
이야호! <laughs> 자, 여기도 욕실이 있어요.
네. 우와, 삼 층까지.
아, 근데 욕실이 작지 않아요.
네. 작지 않습니다.
양변기, 세면기, 거울 수납장을 달아놓고도 이만큼 공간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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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환기창까지.
환기창.
그러면 여기다가 긴 욕조 하나 놓고, 아니면 애들 그 놀이 그 풀장 있잖아요.
음, 맞아요.
이런 거 깔아놔도 돼요.
어, 맞아. 맞아요, 맞아요.
충분히 넓습니다.
와, 굉장히 넓습니다.
네.
야, 진짜 공간 되게 넓네요.
어, 이게 삼 층 이 화장실 이렇게 넓은데 처음 봤어요.
음. 여기 보시면요.
네.
와, 이렇게 양계요.
네.
여다지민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문이 열리네요.
여다지문으로. 제가 서 있네요. <laughs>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있는데요. 와, 여기도 굉장히 넓어요.
어, 상당히 넓은 방이 있습니다.
음, 그렇죠.
방이.
여기 방뿐이냐, 라면을 끓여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인덕션과 이렇게 뭐 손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세면대가 또 되어 있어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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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쓸 수 있죠?
그죠?
그리고 저 옆으로 조그만 냉장고 놓을 수 있고, 위에다가 추가로 수납장 짜시면은 더 좋습니다.
음. 그렇죠. 음. 네. 야, 이게 세면대가 아니라 그거네요.
개수대. 네.
그렇죠.
네, 네.
야, 여기서 나중에 설거지도 어, 음, 간단하게 할 수 있어요.
네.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거죠. 라면 같은 거는.
그렇죠. 여기는요, 양쪽에 창이 있기 때문에요, 환풍도 엄청 잘 되고요.
네. 네. 양쪽에 있고, 앞에도 있고, 네.
어, 그렇죠.
다 있습니다.
길이가요, 어느 정도 되냐면 오 점 사 미터에
오 점 사 미터. 폭은
사 미터,
오, 충분합니다. 높이 있어요.
이 미터.
아, 그러면은 우리 키 크다는 보람이가 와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야.
백구십사, 오도 충분해요. 안 닿아요.
자, 우리는 항상 이 집을 뭐라고 불렀죠?
네. 뭐, 아, 서울대.
서울대.
<laughs> 네네네.
<laughs> 서울대 심볼 마크를 가지고 있는, 아, 그런 집이에요.
아, 그 이 방 쓰면 서울대 가는 거네요, 자기가.
맞아요.
네, 이 방을 쓰면 서울대를 간다.
네, 그렇죠.
<laughs> 심벌을 닮아서.
맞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보시면, 자, 테라스로 나가는데요.
네. 네. 테라스가 요게 요만큼 있고요.
보십시오.
이야, 저기 신현이가 여기 많이 언덕 안 올라왔잖아요.
네, 평지인데도, 거의 평지인데도 이런, 네, view를 선사하네요.
근데 이렇게 내려다 보이네요, 이렇게. 이야, 불곡산 자락이 내려다 보이는 이렇게 전망이 나옵니다.
네. 이, 이 불국사 안에 자전거 도로가 있다고 하죠?
네. 저 위로 엠티비 자전거 능선이 있습니다.
어, 그렇죠. 네, 맞아요. 맞습니다.
네. 그리고 요게 다가 아니잖아요.
야, 진짜.
또 테라스가.
그렇죠. 그렇죠.
요 테라스가 요만큼 있고,
왜 서울대를 또 보내냐? 여기 또 서울대 마크가 또 있습니다.
어. 그러네요.
그렇죠? 징크로.
이거야말로 서울대 마크네요.
그렇죠. 징크로.
색깔까지.
어, 끝까지.
네, 징크로.
테라스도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죠?
네, 네.
어, 여기 철제 난간에.
충분한 크기가 나왔고요. 근데 여기 다가 아니라는 거죠.
아, 맞아요. 그렇죠. 저기 또 있습니다.
네, 우리 쌍둥이 테라스 보러 갈까요?
네. 그렇죠.
네.
자, 다시 한번.
네, 문이 열리네요.
그렇죠.
<laughs> 그대가 나가죠.
<laughs> 자, 보시면 여기도 또 이렇게 테라스가 있다는 거.
네. 네. 여기가 더 넓어요.
저는 개인적으로요, 어, 여기다가요, 파고라를 하나 설치해 가지고 여기 이렇게 먹-, 럭셔리한 그 소파나 이런 거 놓고, 어, 같이 저녁에 식구들이 모여서, 음, 술 한잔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쓰셨으면 좋겠어요.
테라스가. 네. 네. 네, 네, 네. 네. 아, 그쵸. 네. 네. 아, 너무 좋겠네요. 네. 저 파고라 설치하고 그 의자 놓고 딱 여기서 어, 맥주 파티나 뭐 간단하게 차 한잔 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여기도 이렇게 화강암으로 이렇게 해주셨네요.
네. 네네.
그죠? 어, 난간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난간도 안정적으로 돼 있고 여기도 전기, 수도 다 돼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 현재 어, 한 세대, 두 세대, 세 세대, 네 세대를 분양 중에 있어요.
네.
그죠?
네.
어, 아마 이것도 곧 다 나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네.
자, 여기까지 제가 리뷰를 드렸는데 어떻게 잘 보셨는지 아, 궁금하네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어, 여기 현장도 어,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아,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아, 신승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